저야 뭐야? 도야맨 처음 거기야. 열시히해봐 아, 앞에 부분만 어렵지. 여기 오면 진짜 엄청 쉬워. 그니까, 이게 회오리가 어렵다니까. 회오리, <laughs> 회오리 자체가 이제 진짜... 아니, 회오리가 얼마나 쉬운데. 그거 없애줘, 회오리 없애줘. 회오리, 아니, 회오리. 제일 <laughs> 쉬워. 야, 야, 봐봐, 봐봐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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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리도 c 겁나 아, 왜 <웃음> <웃음> 이거 <웃음> <웃음> 오 n 잖잖아하 하는 야야 뭐하는거야? Wanga. Second w a n g 있다. h what? Casey, t 려이 m in 오 a s 탈출 o u ta. Casey, t 가 c a s 어디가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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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여기서부터 아, 해! 그지? 어, <laughs> 그렇지. 스폰 아, 포인트. 에 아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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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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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나 일단 숨수부터 갑시다. 아, 야, <laughs> 내가 내실 보여줘, 내실 보여줘. 알아, 나. 그러니런 이런 식으로 해서 떨어지는 거지. <laughs> 야, 누가 이거 <laughs> 계속 만지냐, 진짜? 나레이터 아니야? 나레이터야 아, 잠시야. 아. 아, 너무 늦었다. 나와, 아 나, 아이, 나와봐, 나, 아니 잠만 이것도 찍. 알았어, 나와, 나와. <laughs> 야, <laughs> 야, 야, 숨수숨수 갑다, 숨수 갑다, 숨수 갑다. 간다. 갔다. 나갔다야. <laughs> 아, 아, 아 어. 잠시야. <laughs> 아, 마지막을 아, 나... 못하겠어. 자, 자, 자. 훨씬 쉽게 만들었거든. 맨 지도 가세요, 맨 지도. 아니! <웃음> <웃음> 오, 오! 성공했다, 성공했다. 아, 뭐야! 잘했다, <laughs> 아, 잘했 <laughs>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루나 와, 어? 일로 와, 일로 와. 너, 그상 상해놨어, 상해. 어 됐다. 아, 아. 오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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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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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와, 가다리, 나. 좀. 아, 좀. 아, 나, 아, 나와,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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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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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와, <laughs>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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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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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laughs> 아, 我出来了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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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我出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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我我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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